해외 주요 방산 전문 매체들은 최근 카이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를 동시에 일곱 대 이상 양산 중이라는 소식에 깊은 주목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영국의 제인스 디펜스 위클리는 한국은 시험기를 넘어 단기간에 양산 체계를 구축해 전투기 생산의 새로운 표준을 세우고 있다라고 보도하며, 이는 기존 미국과 유럽 항공사들의 느린 양산 속도와 극명히 대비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에프 삼십오는 양산 초기 십 년 동안 연간 생산량이 삼십 대도 되지 않았고, 프랑스 라팔 역시 최대 월 세네 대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불과 일 년 만에 신규 생산 라인을 완비해 일곱 대를 동시에 조립이 가능했는데, 여기에 더해 초기 생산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 진행된 상태라는 점에서 세계 군사 전문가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빠른 생산 체계는 단순한 양적 성과를 넘어 한국이 방산 강국으로서 전략적 위치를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됩니다. 디펜스 뉴스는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히 신형 전투기의 등장이 아니라 첨단 자동화 설비와 국산화율을 기반으로 한 차세대 생산 방식이 글로벌 시장의 흐름을 바꿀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즉 케이에프 이십일의 동시 양산은 가격 경쟁력이 확보되면서 구매국에게 납기 단축이라는 강점을 부각시킵니다. 이는 미국과 유럽 제조사들이 여전히 해결하지 못한 난제를 한국이 먼저 풀어낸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케이에프 이십일의 동시 양산 능력은 단순히 기체수를 늘리는 차원을 넘어 한국 방산 산업의 기술력과 시스템 수준이 이미 세계 최상위권에 진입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가 단숨에 일곱 대를 동시에 양산한다는 사실이 드러나자 해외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이 왜 이렇게 빠른 속도로 생산 체계를 정립할 수 있었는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계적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국산화율, 자동화 설비, 그리고 방산 생태계의 집적도라는 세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한국은 그동안 에프 오십, 티 오십 등 경전투기와 고등훈련기를 꾸준히 생산해오며 축적한 경험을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에 그대로 투입했습니다. 특히 경전투기 생산에서 이미 자동화 로봇과 검사 장비를 독자 개발에 적용한 전례가 있었기에 케이에프 이십일 역시 생산 초기부터 자동화 공정을 투입해 시간을 단축시킨 것입니다. 이와 달리 미국의 록히드 마틴이나 프랑스 다쏘는 오랜 역사를 자랑하지만 생산 라인 구축과 공정 최적화 속도에서 한국보다 뒤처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프 삼십오의 경우 초기 양산까지 십 년 이상이 소요되었고 안정적인 생산량 확보까지는 무려 십오 년 가까운 시간이 걸렸습니다. 반면 한국은 불과 삼 년 만에 시험기 단계를 넘어 양산 라인을 완비했으며 첫 양산분 일곱 대가 동시에 생산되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명백히 세계 주요 전투기 제작국과 비교해 압도적으로 빠른 속도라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가격 경쟁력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초기 양산 단가가 대당 천억 원 이하로 책정되었으며 향후 대량 양산이 본격화되면 팔백억 원대까지 낮아질 전망입니다. 이는 에프 삼십오의 초도 단가가 삼천억 원에 육박했던 것과 극명한 차이를 보입니다. 결국 한국이 보여주고 있는 빠른 양산과 낮은 가격의 조합은 폴란드, 인도네시아, 필리핀 같은 국가들이 케이에프 이십일 도입을 현실적으로 검토하게 만드는 결정적 요인입니다. 폴란드는 이미 에프에이 오십 블록 이십을 도입한 경험이 있어 카이의 생산 능력과 납기 신뢰성을 직접 체험한 국가입니다. 에프에이 오십 계약에서 불과 이 년 만에 실전 배치가 가능했던 점은 폴란드 공군이 케이에프 이십일에도 큰 관심을 갖게 하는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미국산 전투기를 구매할 경우 길게는 외에서 십 년의 대기 기간을 감수해야 하지만 한국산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보다 훨씬 짧은 시간 안에 전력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케이에프 이십일의 동시 양산은 단순한 생산 속도를 넘어 한국이 세계 시장에서 신뢰할 수 있는 빠른 공급자라는 이미지를 확립하는 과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국산 무기 체계의 성공을 넘어 한국 방산산업 전체가 글로벌 시장에서 차별화된 경쟁력을 가지게 되는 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의 양산은 단순한 무기 체계의 생산이 아니라 한국이 세계 방산 시장에서 차별화된 경쟁 우위를 어떻게 구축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미국과 유럽이 여전히 전투기 생산에서 병목 현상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은 불과 몇 년 만에 안정적인 생산 능력을 확보했고 이미 일곱 대가 동시에 조립되어 있다는 사실은 세계적으로도 매우 이례적인 기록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양산 체계의 특징과 미국 및 유럽의 전투기 생산 방식과의 차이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생산 체계에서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자동화율의 극적인 향상입니다. 전투기 조립은 극도로 정밀한 공정을 요구하기 때문에 기존에는 숙련 인력의 수작업에 크게 의존해왔습니다. 하지만 카이는 리벳 체결, 동체 결합, 대형 패널 가공 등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공정에 자체 개발한 자동화 로봇을 투입했습니다. 예를 들어 동체 패널의 수십만 개 리벳 구멍을 자동으로 뚫고 체결하는 로봇을 적용하면서 수작업 대비 생산 시간을 절반 이상 줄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생산량을 늘리는 것뿐 아니라 품질의 균일성까지 담보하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실제로 에프 삼십오를 양산하는 미국 록히드 마틴은 수십 년간의 생산 경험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리벳 체결과 배선 공정에서 사람의 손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생산 속도가 더딜 수밖에 없으며 미 공군이 원하는 물량을 제때 공급하지 못해 항상 일정 지연 문제가 발생합니다. 반면 카이는 초기의 생산 설계 단계부터 자동화 장비를 반영했기에 짧은 시간에 완성도 높은 생산 라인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동시 양산 능력은 수치로 비교했을 때 더욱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미국의 에프 삼십오는 연간 최대 백삼십 대 수준까지 생산량을 늘렸지만 이는 개발 후 십 년 이상 지나 안정화된 이후의 결과입니다. 초기 오 년 동안은 연간 삼십 대를 넘지 못했고 납품 지연 문제로 미국 정부와 갈등을 겪기도 했습니다. 프랑스 라팔 전투기도 월 최대 생산량이 세네 대에 불과하며 주문 후 실제 인도까지 오 년 이상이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웨덴의 그리펜은 핵심 부품을 해외 의존에 의존하고 있어 연간 생산량조차 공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양산 라인을 구축한 지 불과 일 년 만에 일곱 대를 동시에 조립했고 초기 생산율이 칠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내년 초에 첫 양산형이 롤아웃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더욱이 카이는 필요할 경우 생산 라인을 추가해 월 세네 대, 연간 사십 대 이상을 공급할 수 있는 확장성을 확보해 놓았습니다. 이는 미 유럽 항공사들이 달성하지 못한 납기 신뢰성이라는 무형의 경쟁력으로 이어집니다. 전투기 구매를 고려하는 국가 입장에서는 수년을 기다려야 하는 기체보다 몇 년 안에 실전 배치 가능한 기체를 훨씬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또 다른 강점은 가격 경쟁력입니다. 초도 양산 가격이 대당 천억 원 이하로 책정되었고 본격적인 대량 생산 체제가 확립되면 팔백억 원대까지 낮아질 전망입니다. 이는 경쟁 기종인 에프 삼십오의 단가가 약 천삼백억 원, 라팔 전투기가 약 천팔백억 원, 그리고 최신형 에프 십육 브이가 천오백억 원 이상인 것에 비해 크게 저렴합니다. 무엇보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최신 에이사 레이더, 전자전 장비, 아이알에스티 등 첨단 센서를 이미 탑재하고 있으며 블록 아이아이 단계에서는 스텔스 성능까지 강화됩니다. 즉 동급 이상의 성능을 갖춘 기체를 절반 수준의 가격에 도입할 수 있다는 점에서 해외 공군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가격 경쟁력은 단순한 비용 절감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전투기 한 대의 단가가 수백억 원에서 천억 원을 넘는다는 점을 고려하면 예산이 제한된 중견국가들에게는 사실상 도입 가능성과 직결됩니다. 폴란드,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등은 모두 국방비 제약이 있는 국가들인데 이들 국가들이 한국산 전투기를 선호하는 배경에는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빠른 납기라는 두 가지 장점이 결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한국이 전투기 양산 과정에서 필요한 검사 장비까지 직접 개발했다는 사실입니다. 전투기 내부에는 수십 킬로미터 이상의 전선이 연결되며 공정별로 전력과 유압 시스템의 정상 작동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기존에는 해외 장비를 도입해 검사를 진행했지만 카이는 자체적으로 검사 장비를 개발해 공정 효율을 높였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국산화율을 더욱 끌어올리고 해외 의존도를 낮춰 생산 지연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효과를 발휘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빠른 양산은 단순히 경제적 성과에 그치지 않습니다. 군사적으로도 전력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는 체계를 의미합니다. 한국 공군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노후 에프포, 에프파이브를 전량 퇴역시키고 케이에프 이십일을 주력으로 배치할 계획입니다. 만약 생산이 지연된다면 전력 공백이 불가피했겠지만 카이의 빠른 양산 능력은 이러한 위험을 차단하는 안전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출 시장에서도 파급력이 큽니다. 유럽, 동남아, 중동 국가들은 러시아 전투기 의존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동시에 미국제 전투기의 높은 가격과 긴 납기 문제에 불만을 표하고 있습니다. 이 틈을 한국이 케이에프 이십일로 공략할 경우 단순한 판매를 넘어 글로벌 항공전력의 균형을 바꿀 수 있는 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기 수출을 넘어 한국의 외교적 영향력 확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일곱 대 동시 양산은 한국이 단순한 신흥 방산국을 넘어 미국, 유럽을 위협하는 차세대 전투기 생산 강국으로 자리매김했음을 보여줍니다. 빠른 생산 속도, 합리적인 가격, 안정된 공급망이라는 세 가지 무기를 확보한 한국은 폴란드와 동남아시아 등 실수요국에게 가장 현실적이고 매력적인 선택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 스위스 에프 삼십오 대신 케이에프 이십일 구매 검토 영상입니다. 스위스는 오랫동안 전통적인 중립국으로서의 위치를 지켜왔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미국 록히드 마틴의 에프 삼십오 에이를 차세대 전투기로 최종 선정하면서 그동안 유지해온 군사적 거리두기 정책에 상당한 변화를 예고하였습니다. 당시 스위스 정부가 발표한 계약 내용에 따르면 총 삼십육 대를 도입하는 조건으로 약 육십억 스위스 프랑, 한화로 약 구조 원에 해당하는 금액이 책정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이 가격은 당시 유럽 시장에서 경쟁하던 다른 차세대 전투기 기종보다 다소 낮게 평가되었으며 이는 스위스가 비용 대비 효율성을 매우 엄격하게 검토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계약 체결 과정 역시 스위스답게 신중했습니다. 방위력 강화 필요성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거쳐 국민투표로 예산을 확정했고 이후 의회에서 최종 승인을 받았습니다. 선정 과정에서는 기체 성능뿐 아니라 장기 운용 비용, 유지보수 지원 체계, 공급 안정성, 그리고 전력화 시기까지 종합적으로 평가되었습니다. 하지만 계약 이후 불과 몇 년이 지나지 않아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미국 측은 스위스 정부에 공식적으로 가격 인상 통보를 하였습니다. 이 가격 인상은 단순히 연간 물가 상승률을 반영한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에프 삼십오 에이 생산에 필요한 글로벌 공급망이 팬데믹 이후 완전히 정상화되지 못했고 여기에 우크라이나 전쟁, 중동 지역의 불안정, 미중 갈등으로 인한 국제무역 마찰이 맞물리면서 핵심 부품 가격이 폭등한 것입니다. 특히 첨단 스텔스 전투기의 필수적인 고강도 합금과 고온 내열 소재뿐만 아니라 전자전 장비와 센서 모듈의 가격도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부품 단가 상승은 곧 최종 기체 가격에 반영되었고 생산 공정에서의 물류비와 에너지 비용 증가도 상당한 부담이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설상가상으로 미국 정부는 스위스에 수출되는 에프 삼십오 에이에 대해 삼십구 퍼센트라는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관세는 사실상 최종 구매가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리는 촉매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군수품 계약은 일반적으로 장기간 고정 가격을 전제로 하지만 환율 변동과 원자재 가격 상승에도 영향을 받지만 지금처럼 관세 부과와 같은 불가항력적인 변수는 예외 조항에 따라 구매국이 부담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스위스는 이 예외 조항에 따라 예상치 못한 최소 수천억 원 이상에서 조단위 규모의 추가 지출 압박을 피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스위스의 에프 삼십오 에이 관세 사태는 단순히 가격이 오르고 예산이 늘어난 문제가 아닙니다. 이 사건은 미국이 무기 공급망을 통해 동맹국가, 파트너 국가를 경제적, 정치적 영향권 안에 두는 구조를 잘 보여줍니다. 처음 계약을 체결할 때는 안정적인 가격과 일정이 보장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외부 변수로 인해 기존과는 다른 상황으로 변경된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관세와 원자재 가격 상승 같은 상황이 발생하면 구매국이 추가 비용을 떠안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 결과 계약 당시 계획했던 예산과 운영 계획이 크게 흔들리고 이 여파는 정치를 떠나서 국가안보 전략 전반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런데 스위스와 같은 상황이 전 세계적으로 이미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폴란드가 미국으로부터 엠 원 에이 투 에이브럼스 전차를 도입하는 과정에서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로 부품과 탄약 가격, 운송비가 크게 뛰어 계약 금액이 상승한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또 호주가 프랑스와 차세대 잠수함 계약을 체결했다가 비용 증가와 일정이 지연되고 기술 이전 문제로 발전해 계약을 파기하게 되어 오커스 협정을 통해 영국, 미국으로 파트너를 바꾼 사례도 있습니다. 터키의 경우에는 러시아산 에스 사백을 도입한 것이 문제가 되어 미국의 제재를 받으며 에프 삼십오 프로그램에서 완전히 배제되었고 이미 납부한 선급금과 부품 생산 라인까지 모두 잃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의 공통점은 외부 변수로 인한 계약 조건 변경으로 발생한 사례들입니다. 그로 인한 예산 및 전력 계획 차질이 생겼고 해당 문제를 겪은 나라들은 장기적으로 대체 공급망을 찾으려고 시도했습니다. 스위스도 이번 사태를 계기로 기존의 미국 중심 구매 구조에 대한 재검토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유럽 내부에서 방위산업 자립 논의를 가속화시키는 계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동시에 기존 공급망이 불안정해질 경우 이를 대체할 수 있는 제삼국에 신뢰할 만한 공급자가 필요하다는 점에서 한국 방산업계에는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폴란드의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를 대규모로 수출하면서 빠른 납기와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기술 이전이라는 세 가지 강점을 입증했습니다. 스위스처럼 소규모 공군을 운용하는 국가나 유럽의 중립국들은 이러한 조건을 매력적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이번 사태는 무기를 싸게 파는 것 이상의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그럼 이번 스위스 사태처럼 미국의 관세가 실제로 발효된다면 스위스 정부가 취할 수 있는 선택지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미국과 재협상을 통해 관세 적용을 제외하거나 세율 완화를 이끌어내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미국이 자국의 정치적 이해관계와 자국 산업 보호 논리를 앞세운다면 스위스가 이를 관철시키기는 쉽지 않습니다. 둘째, 도입 물량을 축소하거나 옵션 계약 조건을 재조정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 경우 공군 전력 계획 자체를 수정해야 하며 장기적으로 유지보수 단가 상승이라는 역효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셋째, 대안 기종을 검토하는 것입니다. 단기간에 실현되기는 어려우나 장기적으로 후속 도입 사업에서 다른 국가의 전투기를 고려할 수 있는 명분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군수품 계약은 민간 거래와 달리 법적 외교적 제약이 크고 계약 파기나 변경 시에는 상당한 위약금이 발생합니다. 또한 납기 지연은 전력 공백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스위스 입장에서는 섣불리 결정을 내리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번 사안은 유럽 안보 지형에도 적지 않은 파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스텔스 전투기 운용국이 늘어날수록 나토와 비나토 국가 간 전력 격차는 확대됩니다. 스위스처럼 전통적인 중립국이 에프 삼십오 에이를 도입하면 주변국의 군사 전략에도 변화가 불가피합니다. 동시에 이 사건은 미국이 군수품 가격과 공급권을 통해 동맹국과 파트너 국가를 가격 통제망 안에 묶어두는 구조를 보여줍니다. 유럽 내부에서는 프랑스와 독일이 주도하는 에프씨에이에스 차세대 전투기 사업과 영국, 일본, 이탈리아가 협력하는 지씨에이피 프로젝트 등이 진행 중이지만 완성까지 최소 십에서 십오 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즉 유럽 다수의 국가들은 미국 이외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유럽은 미국산 전투기에 상당 부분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전 세계적으로 호평일색으로 급부상하자 스위스의 이번 상황은 한국 방산업계의 틈새 시장이 생긴 것인데요. 그럼 한국이 스위스에 제안할 수 있는 기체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먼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사 점 오 세대 플러스 전투기로 스텔스 성능을 갖추고 있으며 운용 및 정비 비용이 에프 삼십오 에이의 절반 수준입니다. 자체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어 계약 후 삼, 사 년 내 인도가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소형 경량급 전투기지만 에이사 레이더와 정밀 유도무기 운용 능력을 갖춘 개량형을 제시할 경우 에프 삼십오 에이를 보완하는 이선 전력으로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한국은 기체 판매에 그치지 않고 장기 정비, 부품 공급, 조종사 훈련과 기술 이전까지 포함하는 토털 솔루션을 제시한다면 스위스의 독립성과 실용성 요구를 동시에 충족시킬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이러한 제안은 스위스뿐 아니라 오스트리아, 핀란드, 스웨덴 등 유럽 내 소규모 공군 운용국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들 국가는 전력 현대화 의지가 있지만 에프 삼십오 에이급의 예산과 정치적 부담을 감당하기 어려워 한국산 전투기가 합리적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스위스 에프 삼십오 에이 관세 사태는 단순한 한국과의 무기 구매 문제를 넘어 미국이 국제군수 시장에서 행사하는 가격 지배력과 그로 인한 구조적 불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를 교훈 삼아 가격 경쟁력, 신속한 납기, 장기 유지보수 지원, 기술 이전 협력이라는 네 가지 강점을 앞세워 유럽 시장 공략에 나서야 합니다. 지금처럼 관세와 정치 변수로 인한 계약 불안이 커질수록 안정적인 공급이라는 한국 무기의 장점은 더욱 부각될 것입니다.